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베스트 십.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열 곳을 소개합니다. 이 산들은 단순히 높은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고유한 아름다움과 도전을 제공합니다. 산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과 역사, 그리고 자연의 웅장함을 느껴보세요. 십 위 안나푸르나, 애나푸르나, 높이 팔천구십일 미터, 위치 네팔. 설명 가장 위험한 산 중 하나로 꼽히며 등반 성공률이 매우 낮습니다. 구 위 낭가파르바트, 낭가파르바트, 높이 팔천백이십육 미터, 위치 파키스탄. 설명 악몽의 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등반가들에게 큰 도전 과제입니다. 팔 위 마나슬루, 마나슬루, 높이 팔천백육십삼 미터, 위치 네팔. 설명 정신의 산으로 알려져 있으며 문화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칠 위 다울라기리, 더레저엘, 높이 팔천백육십칠 미터, 위치 네팔. 설명 히말라야에서 가장 인상적인 봉우리 중 하나로 꼽힙니다. 육 위 초오유, 초오유, 높이 팔천백팔십팔 미터, 위치 네팔과 중국 국경. 설명 상대적으로 접근이 쉬운 팔천 미터급 산으로 많은 등반가들에게 인기입니다. 오 위 마칼루 마칼루, 높이 팔천사백팔십오 미터, 위치 네팔. 설명 독특한 피라미드 형태의 산으로 기술적으로 어려운 등반 코스로 유명합니다. 사 위 로체 로체, 높이 팔천오백십육 미터, 위치 네팔. 설명 에베레스트 근처에 위치하며 아름다운 경관을 제공합니다. 삼 위 칸첸중가 칸첸정가, 높이 팔천오백팔십육 미터, 위치 네팔과 인도 국경. 설명 전통적으로 신성시되는 산으로 자연의 경이로움을 자랑합니다. 이 위 K 고드윈 오스틴, 높이 팔천육백십일 미터, 위치 파키스탄과 중국 국경. 설명 등반 난이도로 유명하며 살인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 위 에베레스트 마운트 에베레스트, 높이 팔천팔백사십팔 점 팔육 미터, 위치 네팔과 중국 국경. 설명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수많은 등반가들의 꿈이자 도전의 상징입니다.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열 곳을 탐험하며 자연의 경이로움과 위대함을 함께 느껴보세요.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